울지 마시고요. 네, 5만원 드릴 테니까 들어가요, 어머니. 지금 날씨가 여기 지금 인천 날씨가 40도예요. 40도 쓰러져요.
내가 지금
울지 마시고요, 어머니.
아들이 셋인데.
안녕하세요. PD 수첩에서 나왔습니다.
아, 네.
예, 여기 커피가 맛있다 그래서 커피를 좀 조사하러 나왔습니다. 미숫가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미숫가루 맛있다 해서 미숫가루 한번 조사하러 나왔거든요. 미숫가루 맛있게 좀 태워주세요.
이렇게 될까?
어머니 날씨 더운데 뭐 하세요 여기서?
아니, 더워도 어찌.
예?
이거 내가 심어놓은 건데, 조금 심어놓은 건데.
예. 어머니 이거 다 해서 얼만데요?
만원 많지 이거.
예?
만원 많이요.
이거 다 해서 얼마예요? 내가 다 살게요. 집에 빨리 얼른 들어가요.
그래요?
예?
아이고.
아버지 이거 공짜로 좀 갖고 가요. 이거 안 먹어요?
아이고,
건강하신가 봐. 아니 어머니 이거 얼마라고요?
이런 2만 원.
내가 5만원 줄게 빨리 들어가요.
예?
검은 상인 회장이라고 어머니. 날씨 더워요. 쓰러져요. 어? 울지 마시고요. 내가 5만원 드릴 테니까 들어가요 어머니. 지금 날씨가 여기 지금 인천 날씨가 40도예요. 40도 쓰러져요.
내가 지금
울지 마시고요 어머니.
아들이 셋인데.
어머니 다 주세요. 제가 집에 들고 갈게요.
이렇게 생겼어도 맛은 괜찮아요.
어머님이 직접 기르신 거예요?
예.
아.
아버지까지 작년에 돌아가시고 나니까 더 그러노. 아유.
어머니 울지 마시고요.
안 울지.
몇 시부터 나오셨어요 어머니?
아침에 아침 한 숟갈 떠먹고 이거 조금 해가지고 비 올까봐 그냥 나와서 연대.
예. 어머니 미숫가루 좋아하세요? 미숫가루?
예. 예.
어머니 일단 미숫가루 한 잔 드세요. 이거 한 잔 드시고. 어머니 제가 현금 찾아드릴게요. 잠깐만 계세요.
오늘 여기 제가 지금 인천이거든요. 지금 여기 인천 날씨가 폭염이야, 폭염. 어? 오늘 여기 폭염 경보 떴거든요. 근데 저래 지금 이제 12시가 다 돼가는데 저래 땡볕에 앉아갖고, 어? 저래 땡볕에 앉아갖고 저 상추 팔면 저 팔다가 건강에 문제 생긴다. 어? 팔다가 건강에 문제가 생겨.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20만원 찾았습니다. 마싸 형님. 이거는 제가 사는 게 아니라 마싸 형님 주시는 겁니다. 제가 할머니에게 20만원 드리고 빨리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마음이 참 좋지 않네요. 진짜 오늘 날씨가 진짜 덥거든요. 저는 지금 이렇게 걷기만 걸어도 지금 땀이 나는데 할머니는 얼마나 더울까요? 어머니, 이거 상추 제가 다 살 테니까 바로 집에 들어가세요. 아시겠죠? 어? 날씨 많이 더우니까
이제 못해요. 화장도 들었어요. 어제도 아파서 살다 그냥 들어가고 막 그랬어요. 한다도 막.
울지 마시고 날씨 많이 더우니까 20만 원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주면 안 돼요.
자요 어머니, 자요 어머니. 자, 20만 원이니까 가서 집에 가실 때 고기라도 사셔가지고 삼겹살 드시고 그래 하세요 어머니.
아니야. 나 안 봐.
아시겠죠?
아이고, 어찌게 어려워. 아이고, 우리 큰아들이요. 아이고, 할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애들이 더 무시하는 것 같고 더 안 와.
얼른 들어가세요 할머니. 빨리 그만하고 지금 이제 덥다니까요. 더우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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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셔서 집에 가셔서 시원한 선풍기 바람 쐬시면서 맛있는 거 사 드세요 어머니.
아이고, 나 갈게.
예, 제가 들고 갈게요.
아이고, 얼굴 좀 나 좀 보았으면 좋겠는데, 얼굴 좀 나 좀 보았.
네? 아, 얼굴 좀 보자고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났다. 아들은 몇이나
어머니 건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상추 제가 맛있게 먹을게요.
그래요, 맞아.
빨리 얼른 집에 들어가세요.
예, 너무 고마워서 내가 소문나도 꽉 낼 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 소문 안 내도 돼요. 괜찮아요, 어머니.
아니요, 너무. 몇 살이요?
저 38살이에요, 어머니.
세상에. 50도 안 됐네.
50도 안 됐어요. 아직 40도 안 됐어요, 어머니.
40도 안 됐네.
네.
너무 잘났다.
<laughs>
누가 저런 아들 낳나?
고맙습니다. 빨리 얼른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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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예뻐 어르신 말씀은 틀린 게 없다. 동지 너는 잘 될 거다. 자식 키워봤자 뭐하냐. 한미 보러 안 오고 속상하시겠다. 이유동지 최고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지금 나도 지금 차에 앉아도 지금 더운데, 어? 할머니 이제 가시네. 할머님 얼마나 덥겠노.